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응급처치 중에서 음, 아직 여러분들이 그 실제 처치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았, 않았잖아요. 그죠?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어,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신고. 신고. 이거 쉽죠? 간단하고. 어떻게 해요, 신고? 핸드폰 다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전화하시면 돼요. 끝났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어, <laughs> 이렇게 하면 한 일 분 강의했나요, 그죠? 자, 우리나라에는 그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오 조에 보면은 신고의 의무가 나와 있습니다. 응급환자를 발견했을 때는 즉시 응급의료기관에 신고를 해야 한다라고 명시가 돼 있어요. 이게 신고의 의무입니다. 의무. 이거 의무예요. 의무. 의무는 반드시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응급상황이 벌어져서 응급상황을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하지 않고 그냥 가면 법 위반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법을 위반하지 않으려고 신고하는 게 아니고, 응급상황 그때 뭐라 그랬어요? 응급. 응급. 한문에 마음심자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이거, 이거 하고 감동받았잖아. 자, 마음심자. 우리는 마음이 우러나서 신고하는 거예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내가 정말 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으면 바로 가서 하고, 뭐, 어? 물론 신고는 다 기본이지만, 근데 그거를 할 수 없는 상황이면 신고는 반드시 해줘야죠. 다 순서가 있습니다. 뭐 주변 상황을 인지하고, 그다음에 일일구 신고하고, 환자 상태 확인하고, 호흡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뭐 호흡이 없으면은 뭐 심폐소생술 들어가고, 호흡이 있으면은 환자를 안정, 안정시키고, 뭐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그건 이제 나중에 하고, 가장 먼저 우리가 처치를 지금 못한, 그냥 지나치냐 아니냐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지나치면 안 되잖아요. 마음이 그렇게 시키지 않잖아. 그럼 우린 뭐 해야 돼요? 신고해야 돼요. 왜? 법에 안 걸리려고? 아니죠. 우리 마음이 너무 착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무가 있어요. 이건 협조의 의무인데, 이건 뭐 지금 얘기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냐면 그 응급의료 전문가가 이제 처치를 할 때 협조를 요청하잖아요. 필요에 의해서. 그러면 무조건 협조해야 됩니다. 그것도 협조의 의무예요. 응급상황이 발생해서 누군가가 들어갔어요. 심정지 환자가 발생을 해서 응급처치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들어갔다 쳐요. 자, 그 사람이 다급하게 얘기합니다. 자, 저쪽에 노란 옷 입으신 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여기 빨간 옷 입으신 분, 빨간 옷 입고 머리 기시고 안경 끼... 좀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려다 보니까 자꾸 살이 붙는데 정확하게 지목을 해줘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럼 그냥 빨간 옷 할게요. 이쪽에 빨간 옷 입으신 분 자동, 자동 제세동기 좀 갖다 주세요. 정확하게 명칭을 했어요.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면 지목 당한 사람은 반드시 협조해야 됩니다. 의무예요.
자, 우리는 일단 신고 얘기하고 있어요. 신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신고를 할 거예요. 자, 일일구에 전화를 합니다. 일일구에 전화해요. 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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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자, 응급상황이 발생했으니까 응급의료 상담원이 전화를 받죠. 자, 그러면 그쪽에서 계속 질문을 할 거예요. 자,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지, 거기 위치가 어딥니까? 어, 뭐, 어, 어떤 상황에서 지금 사고가 났습니까? 뭐, 다친 사람의 숫자는 얼마나 됩니까? 뭐, 기타 등등. 어, 부상 전, 정도는 어느 정도 됩니까? 뭐, 혹시 응급처치 뭐 하실 수 있습니까? 기타 등등 막 물어봐요. 그러면 그 상황에 차분히 대답을 해주면 돼요. 근데 보통 대체적으로는 어떻게 하죠? 당황해요. 막 당황해. 내 일이 아니면은 또 신경을 안 쓸라 그래요. 그냥 괜히 막 엮이는 느낌 난다고 막 안 하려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전화하면 어떻게 해요? 띠리띠리, 여보세요, 여기 저기 그 교통사고 났어요. 거기 어디시죠? 아, 잘 모르겠는데 여기 그냥 뭐 어디 버스 정류장 앞인 것 같아요. 자, 끊을게요. 끊어버려요. 그러면 우리는 신고의 의무를 한다고 했어요? 소방대원들, 구급대원들이 찾아가지 못해요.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신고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이왕 할 거면 제대로 신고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물어봅니다. 물어봐요. 거기 위치가 어딥니까? 그러면 우리는 위치를, 택시 운전기사 아저씨들은 길을 다 많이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보여요. 어, 여기 팔 단지 아파트 뭐 팔백십 동 앞인데요. 아니면 학교가 있어요. 여기 어디, 어디 학교 앞입니다. 또 가다가 보면 우체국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우리 학교 옆에 우체국 있으니까. 여기는 무슨 우체국 앞입니다. 딱 정확하게 집을 수 있는 포인트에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 그 건물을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건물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빌딩으로 막 돼 있어요. 뭐 우체국도 아니고. 그러면 거기 보면 가게 상호가 있고 전화번호들이 간판에 써 있을 거예요. 그럼 가게 상호 얘기하고 전화번호 얘기해 주면 돼요. 그럼 금방 찾아옵니다. 자, 근데 이것도 저것도 없다. 어, 이런 곳이 아니에요. 사고 난 장소가 만약에 이런 데가 아니고 뭐 그냥 길, 길가예요. 길가. 건물이 없어. 자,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신고를 해요? 위치를 어떻게 설명해 줘요? 잘 모르겠는데요. 길 한복판에서요. 사고가 났어요. 사고 현장을 보니까 너무 슬퍼요. 어디냐 물어보는데 어딘지를 몰라요. 계속 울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전화기로 지피에스 추적을 해서 찾아올까요? 찾아올 수 있을까? 요즘 같은 그 시대에는 모르겠네요. 그거 지피에스 추적 요청하고 신호 띄우고 오고 하는 데까지 하면 아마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보면 이 길가에는, 도로가에는 큰 길이든 뭐 작은 길이든 보면 전신주가 있습니다. 전신주 보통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간격으로 계속 있습니다. 이 전신주에 보면 숫자가 써져 있어요. 지금 잘 보이죠? 자, 확대된 것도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 읽어주면 돼요. 자, 이 숫자는 뭘 표시하냐? 위도와 경도를 표시합니다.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 위도와 경도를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뭐, 지, 이 가는 방향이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 뭐 이거부터. 뭐 하여튼 그런 그 정확하게 제가 이거를 뭐 모르지만 경도, 위도, 뭐 이거 세는 방법도 몰라요, 저는. 근데 그게 여기 써져 있다는 얘기예요. 이 번호를 알려주면 그냥 찾아옵니다. 주소 물어보고 주소가 뭐 대충 여기, 어, 여기 전라도 광주, 광주 어디, 광주 북구인데요. 북구인데요, 뭐. 북구가 뭐, 뭐 사백 미터 트랙이에요? 못 찾아오지. 이거 찾으시면 돼요. 전신주. 자, 그 다음에 등산을 가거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안, 해안가나 이런 데 가면 막 넓잖아요. 건물도 없어요. 바닷가에 전신주도 없겠죠. 산도 마찬가지고. 자, 근데 그럴 때는 뭐가 있냐 하면 국가 지점 번호라는 게 있어요. 산에, 등산로에 이거는 다 설치가 돼 있어야 됩니다. 다 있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국가 지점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또 스마트 시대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신고를 해서 이 국가 지점 번호를 알려주면 내 위치, 조난당한 내 위치를 알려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큐알코드를 딱 찍으면 내 위치가 떠요. 그럼 그 문자 전송을 딱 보내면 내 현재 조난당한 위치에서 구조를 받을 수 있어요. 내 거를 신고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현장에서 사고 난 타인의 그 사고를 신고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찾아오게 됩니다. 일일구가 와요. 그러면 됐으니까 난 끊어? 아니에요. 끊으면 안 돼요. 자, 원칙은 그렇습니다. 원칙은 일일구 상담원과 통화를 끊으면 안 돼요. 어, 이 일일구 상담원이 계속 나한테 어떤 지시를 해줄 거예요. 혹시 응급처치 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요, 나 할 수, 나 배운 적 없습니다. 그럼 환자 상태가 어떻죠? 물어봐요. 뭐 숨을 쉬고 있나요? 아니요, 숨 쉬, 숨을 안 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응급처치로 지금 심장 압박을 실시해야 됩니다. 제가 하는 대로 하실 수 있으실까요? 막 시켜요. 왜요? 구급대원 돌아올 때까지 어떻게든 살려내야 되니까. 자, 만약에 또 심, 심장, 어, 숨을 쉬고 있습니까? 네, 숨을 쉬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 뭐, 뭐 출혈이 있습니까? 피가 나는 곳이 있습니까? 막 물어봐요, 계속. 그래서 그 도움을 받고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환자를 최대한 어, 이 차 사고에서가 일어나지 않게 방지하고, 그 다음에 심정지가 왔을 때는 심폐소생술로 빨리 심장을 뛰게 해서 더 악화되는 상황을 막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처치를 해야 되는 게 이제 맞는데, 우리는 아직 처치를 못하니까 신고를 이렇게 해야 된다. 위치 설명을 할 때는 위치를 몰라도 어, 건물을 이용하거나 주변 전신주라든가 전 건물이 없으면 뭐 국가 지점 번호라는 거를 이용을 한다든가, 어, 건물인데 특정 지을 수 없을 경우에는 빌딩마다 다 간판 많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 전화번호, 상호명과 전화번호를 가르쳐주면 그냥 찾아온다. 뭐 이렇게 이 정도는 이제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신고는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오늘은 이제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어, 조금 더 이제 생활 밀착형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뭘 할까?
정해놨는데 생각하는 척 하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연부조직 손상, 이런 전문 용어 쓰면 싫어하죠. 멍들고 피나고 까지고 비, 이게 베이고 이런 거 있잖아요. 실생활에서 막 자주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처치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